세월의 서러운 눈물. 하나, 둘, 셋, 넷. 동그라미를요, 이렇게 검지를 딱 치켜 세워서 이걸 동그라미 큰 걸 하나 그린 다음에 요걸로 돼지꼬리를 하나 샥 빼줄 거예요. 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기 가사가 어떻게 되죠? 어, 시작. 서산 넘어가는 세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고. 하나, 둘, 셋, 넷. 세월아 세월아 가지를, 이제 세월을 붙들어야 돼요. 예, 밧줄이 있다 생각하고 무인 연기를 잡아 당겨야 돼. 하나, 둘, 아, 셋, 아, 네. 제가 이렇게 해보면 여기 줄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하나, 문워크, 둘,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밧줄을 당겨서 내 나이를 잡아 당기는 거예요. 나이가 있다면 한 열 살만 잡아 당기면 좋겠죠, 그죠? 스무 살은 너무 좀 그렇고, 그죠? 예, 그런데 또 의외로 어, 저희 엄마께 여쭤봤더니 나이 몇 살로 가고 싶냐니까 지금이 좋대요. 안 가시겠대? 어. 예, 아, 싫대. 지금이 좋대요. 얼마나 멋있어요. 자, 세월아 가지를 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 번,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그런데 그냥 주먹을 쓰는 게 아니라요. 이 밧줄을 이제 잡았다 생각하고 당겨야만 이게 운동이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우, 은근히 운동이 많이 됩니다. 자, 묻지 마세요.